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장염 더집 벵골 대전쟁. 어우, 배 아파. 천년수 명산. 아, 배 아파서 이런 천년수를 마시고 싶다. 어찌됐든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저 가스가 막 뽕뽕뽕뽕뽕뽕뽕 뽕뽕뽕. 천년수 명산 어제 엊그저껜가 아롱사태 속보 깬 것 같은데 벌써 또 업데이트가 빨라도 문제야. 자, 이제 천년수 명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린 기억 속의 연못. 아, 이 흐린 기억 속의 그대의 갑자기 노래가 생각이 안 나는데 어렸을 때 정말 좋아했던 노래예요. 현진영의 아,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죄송합니다. 빨리 가보도록 하죠. 정신을 놓을 것 같아요. 아하, 이게 무슨 조합이야. 악마의 마시에, 아, 좀비에 쿠오리넬까지. 와우. 역겹? 역겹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근접 붙는 우리 영옥이, 그다음에 이거 좋을 것 같고, 백타마는 그냥 쿠오린한테 개 터질 것 같은데 일단 이건 좀 뺄까요? 그다음에 여기 가서 크로스트리 클로, 그다음 근접 붙을 수 있는 녀석들 위에 이 녀석들 괜찮은 것 같고, 그다음에 아, 이게 악마 두드려 잡을 게 없네. 실부가 하나 없네. 실부 캐릭터 하나 좋은 게 없어가지고 실부 데미지로 잡아. 그냥 데미지로 잡아. 어떡해. 더군다나 저거 지금 순교 있는 것 같은데 좀비도 잡아야 되고, oh my god, 좀비도 잡아야 되는데 여러모로 좀 골치가 아프네요. 그렇다면 조금 바꿔야겠습니다. 그냥 뭐야, 어디 갔어 이거. 꼬부카. 아, 오랜만에 꼬부카 갈까? 그냥 고방 싹 버리고 그냥 꼬부카 싹 가버릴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브랑켄슈타인 베어 너도 빠져봐. 빠져봐. 그 다음에 이거 하나를, 난 이걸 가져가고 싶거든요. 일단 뭐 지금 뭐 해봐야 맞아봐야 아는 거니까. 투쿠비야? 투쿠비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죄송합니다. 아, 흐린 기억 속의 연못이네요. 좋습니다. 일단 너 가. 출발. 뭐가 나오든지. 아이고, 벌써 나와버렸네. 막어. 돈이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막어. 막어라. 아, 좀비 뭐야. 센스 없게 거기서 튀어나와서 거기서 때려부시라. 아, 이건 좀 오바 에바 아니에요? 좀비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아하. 아하, 아하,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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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 저거 저렇게 돼버렸네.
자, 이걸 어떻게 마시부터 상대를 해야 되겠죠? 마시, 마시, 마시. 바보 되고, 마시. 자, 이걸 어떻게 되냐 이거. 아, 클롯이 사거리가 다 흘러나? 마시. 여보세요, 마시, 마시. 일단 너 가. 마시. 이거 이거부터 가면 안 되는 거였구나. 아, 젠장. 마시를 어떻게 두드려 패야 이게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클로 잘못 뽑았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Oh my god. 클로 잘못 뽑았어요. 와, 이거 아주 고통스럽게 해놨네 이거. 마시 개단단하네. 어휴, 마시 갔다. 마시 갔으면 출발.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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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영거리 들어가야 돼. 영거리, 영거리, 영거리 어디 갔어? 영거리. 아이고, 이런. 아이고, 자식들아 좀 나와봐. 영거라, 영거라, 영거라 안쪽으로 들어가. 영거라, 그렇지. 영거리 들어갔어. 영걸스, 영걸스. 비켜, 비켜. 아우 씨. 아우 씨. 영걸스, 영걸스 뭐해 거기서. 영걸스 안돼. 영걸스, 영걸스 들어갔어. 영걸스. 어? 아니, 이거 파고들면 안 맞는 거 아니었나? 어이씨, 잠깐만. 아, 돈 없는데? 씨, 큰일 났다. 뭐야? 지금 무슨 일이야? 어우, 씨. 역시 특급이가 공부를 잘했지요? 역시 특급이야. 특급이가 짱이야. 아, 이렇게 해서 시간 끌었다가 그냥 쑥쑥 뽑고 뭐 하면 되겠다. 특별히 그게 없는데? 가이 그냥 가고. 영거리가 좀 낫지 않을까? 더 영거리에게 마지막 기대를 걸어본다.
움직이기만 해. 움직이면 천둥파 영걸아 쏴! 팡! 탁! 좋았어. 영걸이도 개 처맞네. 팡! 그렇지. 자식 뭐야? 왜 이렇게 또 단단해? 팡! 영걸이 죽으면 나갑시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팡! 팡! 공따 돼가지고 영 쓸모가 없는 영걸이네요. 죽어버렸네요. 나가. 아, 빠상! 와, 그래도 안 죽어? 대단한걸? 돈 모아야겠습니다. 네, 살짝 돈 모아야겠네요. 내가 쟤를 잘못 알고 있나? 쟤 원래 근접 붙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이의 초근접이어야 되나? 빵! 야, 영걸이보다 아마테라스가 더 좋은데. <laughs> 영걸이보다 아마테라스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빵! 빵! 천둥포 가만있어! 너무 많아! 와, 밀려 나온다. 젠장. 잠깐만. 빠생! 와, 그래도 코오리네는 안 죽으면 방법 없죠 이거? 으쌰. 와, 시간 지나면 안 되는구나 이거. 와, 시간 지나면 다 먹구나 이거. 와, 별바다처럼 밀려오네. 시간 지나니까. 미친. 뚫어내! 할 수 있어. 너희들은 뚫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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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역전의 용사 뚫어내! 뚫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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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내. 돈이 부족한 건 아니잖아. 뚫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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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내. 힘으로 뚫어낸다. 힘으로 뚫어낸다. 힘으로 뚫어내라 자식들아. 힘으로 뚫어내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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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힘으로 뚫어내라. 힘으로 뚫어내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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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아. 다음 쿨까지만 버텨라 이 녀석들아. 다음 쿨까지만 버텨라 이 녀석들아. 버텨라. 다음 쿨까지 버텨라 이 녀석들아. 아마테라스까지 갖고 오겠다. 뚫어라 뚫어라. 움찔하는 순간 그냥 천둥포. 야, 아무거나 다 나와. 뚫어 뚫어라. 무너진다.
안돼, 무너진다. 안돼, 무너지고 있어요. 안돼요. 무너지고 있어요. 와! 안돼, 드디슨이 무너진다. 안돼, 안돼. 와, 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 안돼, 무너뜨리지 마. 할 수 있어. 너희들은 할 수 있어. 너희들은 할 수 있어. 파세. 가만히 있어. 팍. 야, 멈춰라. 영걸아. 쐈어야지, 영걸아. 지금이 타이밍인데, 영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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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너뜨려. 어떻게든 무너뜨려. 아! 무너뜨려, 무너뜨려. 안돼, 무너지지 마, 이 녀석들아. 흑수 나와. 무너지지 마. 무너지지 마. 무너지지 마라, 이 녀석들아. 할 수 있다. 너희들은 할 수 있어. 너희들은 할 수 있다. 너희들은 레전드를 찍을 수 있는 녀석들이야. 가자, 가자, 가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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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맞다. 다음 끝까지 버텨라, 이 녀석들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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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버텨라, 버텨라, 버텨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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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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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영걸이가 곧 돌아온다. 영걸이가, 우리들의 영웅 영걸이가 돌아온다. 우리들의 영웅 영걸이가 돌아온다. 파파파, 밀어내, 밀어내. 와, 돈이 없어. 왜 돈이 없는 거야? 왜 돈이 없는? 팍 맞았냐? 맞았다. 저거 맞았다. 영걸아, 팍 쏴. 빨리 쏴, 쏴, 쏴. 팍 쏴. 바삭. 으악. 죽여, 죽여, 죽여. 어떻게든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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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제껴. 이 멤버로 가야 한다. 이 멤버로 가야만 해. 이 멤버로 이겨내야만 한다, 얘들아. 와서 곧 클롯이 도착한다. 힘을 내라, 장군들이여. 곧 클롯이 도착한다. 곧 클롯이 도착한다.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야. 우리들이 점차 점차 앞으로 다가오고 있어. 다섯. 클롯 장군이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 클롯 장군이 우리를 보호할 것이야. 천동포 파사. 지금이 기회다. 밀어붙여라. 밀어붙여라, 이 녀석들.
으아, 안 된다 이 녀석들아, 안 된다. 더 이상 밀리면 답이 없다 이 녀석들아, 안 된다. 영걸 장군이 오신다. 영걸 장군이 오신다 이 녀석들아. 좀만 버텨라. 영걸 장군이 오신다. 파사사. 영걸 장군, 이 녀석들을 물리쳐 주시오. 영걸 장군, 영걸 장군. 곧 천둥포도 다가온다. 마지막 기회야. 이것이 마지막 기회다. 영걸 장군이 온다. 왔다. 지금 기회다. 천둥포 장군과 함께 밀어냈어, 밀어냈어. 가자. 곧 천둥포 장군이 오신다. 흑수 나오고 천둥포 파삭. 지금이 기회야. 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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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라. 박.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구인가? 아니다. 아마테라스 장군이 온다. 아마테라스 장군이, 아마테라스 장군이, 아마테라스 장군이 오신다. 아마테라스 장군이 오셨다. 죽여라, 죽여라 이 녀석들, 죽여라. 투 아마테라스 장군이다. 이 이상 파워를 낼 수가 없다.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이 녀석들, 죽여라, 죽여라. 어우, 저거 왜 안 죽어? 와, 실화냐? 저거 실화냐 저거? 저거 아직도 안 죽은 거 저거? 와, 이거는 <laughs> 손절 놔야겠는데 이거. 답 없는 것 같은데. 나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 뭐 하고 있는 건데 지금? 곧 클로 장군이 오신다. 계속해서 저 피구공으로 맞추고 있어. 피구공으로 맞추고 있다. 클로 자식아 가만히 있어. 아우, 피구공을 한 대 더 맞출 수 있었는데. 영걸 장군 다시 나오셨다. 피구공 장군과 영걸 장군. 피구공 장군과 영걸 장군. 죽여라. 아우. 죽여라. 죽여라 이 녀석들아, 죽여라. 나를 죽여라 이 녀석들아. 그냥 끝내줘 이 자식들아. 그냥 밀고 끝내줘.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 더러운 녀석들아. 못해먹겠다 이 녀석들아. 영걸 장군 그렇게 갈 거면 나오지 마. 그렇게 갈 거면 나오지 마. 으. 간다. 다 간다. 드디어 마지막에 오는구나.
아마장군님 오신다. 아직 모른다. 아마장군님이 새삥으로 오셨다. 아마장군님이 새삥으로 오셨다. 아무런 직다. 가자. 흑수장군님 오셨다. 흑수장군님. 흑수장군님 오셨다. 이 녀석들아. 흑수장군님 오셨다. 속 맞는다. 실화냐? 속 맞는다. 실화냐? 아, 저거 좀 어떻게 해봐. 성 2900 남았어. 실화냐? 이렇게 물러서다니. 이렇게 물러서다니. 아니 돼요. 이렇게 물러서다니. 발부르라니. 난 무엇을 한 것인가? <laughs> 왜 그런 미친 짓을 하였는가? 그냥 <laughs> 나오지. 그냥 나오지. 멍청한 건가? 왜 그랬니? 왜 그랬어? 하... 왜 그랬을까 나는? 왜 그랬을까? 악마가 그렇게 몰상식하게 나올 줄 몰랐지.
마씨 조심하라고. 뭐부터? 아, 관종이부터 나오는 거 좀 불안한데. 관종 펀치! 파동에 맞는구나. 아, 이 미친. 그 생각을 안 했네. 아, 씨. 맛이 파동이구나. 갖고 맛이 갖고 맛이 가서 빨리 저거 잡아. 강 먹었네. 관종이 가면 안 되는데. 관종. 미친. 아, 파동 너무 많이 맞았네. 야, 지금이 기회인데. 지금 가야 되는데, 강모. 아, 씨. 아, 안 맞네, 타이밍 진짜. 때려, 배 때려, 배 때려. 아, 배를 못 때리네. 씨. 으씨, 아우, 그걸 못 때. 아, 잘못 갖고 왔구나, 가네샤도. 망했다. 망했다. 이제 우르르르르 나오면 바로 탈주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안드로메다. 우르르르 나오면 바로 탈주샷. 헐렘? 양돌이가?
관종펀치, 너에게 모든 희망을 걸겠다. 관종 명령 입력 완료. 바. 멈춰있을 때 석공량돌이가 툭툭툭툭툭 원투 잽 원투 잽 이걸로 막아놓고 관종 명령 입력 완료. 관종 하야야야야야야 펀치. 쏘고 강무 뛰고 배돼지 빵 배돼지 빵. 움직 온다 이 새끼. 온다 이 새끼들. 아, 저거 안 죽는 거 실화야? 시작됐군. 시작됐군. 아니야, 몇 대만 치면 될 것 같아. 이거 해보자. 해보자. 이거 해보자. 해보자. 아마장군 오십니다. 아마장군 오십니다. 아마장군. 아마장군 오십니다. 아마장군 바상. 그리고 우리에겐 아직 그게 있어. 우리에겐 아직 그 시기가 있어. 저거 뭐야. 관종이 형님이 계십니다. 저 녀석을 때릴 녀석이 있어요. 저 녀석을 때릴 녀석이 있습니다. 이 새끼들 주먹 맛 좀 봐라. 나의 매운 주먹 맛 좀 봐. 나의 매운 주먹 맛 좀 봐라. 흑수 형님 오십니다. 흑수, 그렇지. 뒤에 때릴 녀석이 있어요. 이번엔 뒤에 때릴 녀석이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이번엔 뒤에 때릴 녀석이 있습니다. 맞아. 흑수 형님 도와주세요. 주먹 주먹 펀치. 관종 형님, 라인 유지만 해놔. 차라리 라인 유지만 해. 앞으로 밀지 마. 앞으로 밀지 말고. 그렇지. 관종 형님이 때릴 수 있게. 관종 형님이 때릴 수 있게. 관종 형님이 한 마리 더 오십니다. 관종 장군 한 분 더 오십니다. 관종 장군. 관종 장군이 한 분 더 오십니다. 주먹 펀치. 관종 장군 오십니다. 관종 장군. 피구공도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관종 장군 한 마리다. 아까랑은 다르다 이 녀석들아. 강무장군 오십니다. 강무 삼성 샘성 장군 오십니다. 강무 삼성 장군. 강무 삼성 장군 바상 주먹 펀치. 아니, 아직 강무장군 아직 살아있어. 강무장군 아직 살아있습니다. 강무장군 또 배달 딱 할 때 쳐도 팍 피구장군 그렇지. 어? 아직도 안 죽었어. 실화냐 저거?
핵주먹. 안돼, 밀린다. 전선이 밀리면 안돼 이 녀석들아. 힘을 내라 이 녀석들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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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마장군 한 분 더 오십니다. 아마장군 한 분 더 오세요. 여러분들 힘을 내세요. 이번에 갈 수 있습니다. 핵주먹 장군 그렇지. 잔펀치 들어간다. 잔펀치. 짜다리 관종 잔펀치. 좋아요. 버텨 버텨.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번엔 때릴 녀석이 있다. 아까는 진짜 말 답도 없었는데 이번엔 답이 있어. 나에겐 선택지가 주어졌다. 포기한다고 했지만 이번엔 뭔가 달라. 이번엔 뭔가 다르다. 이번에 뭔가 책주먹! 관종장군 보여주소서. 관종장군 천둥포로 막아놓고 관종 팡 팡 팡 주먹 팡. 그렇죠. 좋아요. 밀어내고 있어요. 팡팡팡 애니빵 사천빵 팡팡팡. 강무장군 오십니다. 버티세요 여러분들. 강무장군 오십니다. 밀어내고 있어요. 오히려 밀어내고 있습니다. 오히려 밀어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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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입방정 떨지마. 입방정 떨지마. 입방정 떨지마. 강무장군 그냥 나와. 그냥 소모품으로 써. 그냥 소모품으로. 허차차차차차차차 허차차차차차차차. 수장군. 아, 저게 안 닿는 거야? 말이 돼 저게? 와씨, 몰살이라고? 관종장군 한 분 더. 관종! 아니 관종이가 안다? 왜 안다는 거야? 저 악마 새끼들 앞에서 저거 그거 어그로 끌어서 그런가? 와씨, 실화냐? 아니야, 그래도 밀고 있어. 언젠간 성 뒤까지 밀리게 되면 그럼 너희들은 끝장이야. 너희들도 끝장이라고 이 녀석들아, 알겠니? 주먹 펀치. 저거 맞아야 되는데 저거 안 맞는 건가? 그림자 개조그만해 저거. 이 새끼 가만히 있어. 와우, 결국 관종. 너희들이 해줘야 된다. 관종. 트리플 관종. 트리플 관종 관종. 아우 씨, 트리플 관종 에반데? 흑수가 버텨주고 트리플 관종. 그렇지. 트리플 관종이 잠깐 잘해줬고요. 트리플 관종이야. 관종 몇 마리까지 모일까 과연. 관 흑수가 버티고 관종 펀치 펀치. 그 와중에 한 관종이 두 놈은 또 쌍으로 듀엣으로 노네. 개. 와우! 날아가서 이제 미는 것만 남았다 얘들아. 얘들아 미는 것만 남았어. 밀어내 밀어내. 이제 우리 장군들 이제 중첩될 때마다 이제 너희들은 죽었다 이 새끼들아. 장군들 이제 중첩될 때마다 계속 밀린다 이 자식. 더러운 녀석들. 와, 어이가 없네. 강무장군 나오십니다. 이 사태를 해결하러 왔다. 이 사태를 해결하러 왔다.
더러운 녀석들. 와, 어이없게 깨네 진짜. 뭐 이런 스테이지가 다 있어. 어? 이런 끔찍한 혼종 스테이지가 어딨냐 이 말이야. 다행히 얘네들이 별바다 마냥 무슨 강력해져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계속 그냥 똑같은 애들이 계속 그냥 많이 나오는 거라서 다행입니다. 야, 쿠리네를 보호하려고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짜? 대단하구만. 한 스테이지 하는데 장염이 도져버렸어요. 당분간 또 쉬게 될지, <laughs> 당분간 유튜브를 또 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유, 장염이 도져버리네. 스트레스, 어우, 스트레스! 아, 이런 걸 숨겨놨을 줄이야. 이런 더러운 꼼수를 숨겨놨을 줄이야. 젠장. 몰랐었어. 이런 꼼수는 몰랐었어. 강무장군, 마무리를 지어주소서. 강무장군. 와, 정말 말도 안 되고 어이없고 개 똥구덩같이 클리어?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